아우, 화끈하게 운동했더니 갑박도 오르고 좋네. 이제 집에 가볼까? 어? 어?
운동 다 했어요?
예, 화끈하게 다 했죠.
정리운동도 해야죠.
정리운동이요?
예.
어찌 하는 거죠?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예. 눌러야지.
안녕하십니까. 북경주 체육문화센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은 정리운동입니다. 모든 일에는 시작과 끝이 있듯이 우리 운동에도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시작할 땐 준비운동, 끝날 땐 정리운동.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준비운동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지속성과 연속성이 중요하기에 더욱 정리운동이 필요합니다. 먼저 준비운동으로 인해 부상 방지와 효율적으로 운동을 잘 할 수 있도록 한다면, 정리운동은 본 운동으로 인해 올라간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원활한 혈액 순환을 통해 피로물질 제거로 근육통을 완화시키며 운동을 지속적이고 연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냥 지나치기에는 그 효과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어떻게 정리운동을 할까요? 준비운동과 비슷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을 보며 따라해 보시죠. 모든 동작은 반동을 주지 않도록 하며 개인에 따라 10에서 30초 사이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무릎 뻗고 앉아 상체 숙이기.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숨을 내쉬며 앞으로 숙이면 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많이 내려가기 위해 무릎을 구부리면 그 효과는 떨어집니다. 두 번째, 한쪽 다리만 구부려 상체 숙이기. 한쪽 다리는 첫 번째 동작과 같이 뻗은 상태이며 반대쪽은 몸쪽으로 접은 상태에서 숨을 내쉬며 앞으로 숙이면 됩니다. 반대쪽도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많이 내리기 위해 무릎을 구부릴 필요는 없습니다.
세 번째, 발바닥을 서로 붙이고 상체 숙이기. 고관절 주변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두 발은 마주 붙이고 숨을 내쉬며 앞으로 숙여줍니다. 양팔은 발이 떨어지지 않도록 접거나 무릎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양다리를 교차시켜서 상체 숙이기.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이때 양손은 발끝을 잡아줍니다. 반대쪽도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숙일 때 호흡은 내쉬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양다리 벌려 앉아 상체 숙이기. 이 동작은 개인차가 따라 벌려서 앞으로 숙이시면 됩니다. 많이 숙이기 위해 무릎을 구부리는 것보다 적게 내려가도 당김이 느껴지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앞다리를 구부리고 뒷다리는 펴서 상체 뒤로 젖혀들기. 한쪽 다리는 몸쪽으로 붙이고 반대쪽 다리는 뒤로 뻗습니다. 그리고 몸은 뒤로 젖혀서 시선은 하늘로 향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차에 따라 그 강도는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손끝을 무릎 향해 놓아주기. 전완근 스트레칭입니다. 적당한 스트레칭이 느껴지는 범위에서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여덟 번째, 팔을 펴서 상체를 뒤로 늘려주기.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을 몸쪽으로 당긴 후 팔을 펴면서 상체를 세우고 고개를 하늘로 향하게 합니다. 양손과 몸의 간격은 개인차에 따라 적당히 거리를 두셔도 됩니다. 아홉 번째, 무릎 꿇고 앉아 몸 움츠리기. 고양이 자세라고도 하며 복부를 수축하면 허리 쪽에 스트레칭이 됩니다. 이때 고개는 자연스럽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열 번째, 무릎 꿇고 앉아 상체 숙이기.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양팔을 최대한 위로 뻗습니다. 11번째, 무릎을 땅에 지탱하고 힙을 들어 올려 상체 숙이기. 어깨를 바닥으로 눌러주며 어깨와 척추 기립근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몸의 당김을 느끼시면 되고요. 12번째, 무릎을 땅에 지탱하고 겹친 손을 사선으로 놓아 눌러주기. 양손을 한쪽으로 겹쳐서 몸이 뒤틀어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넷, 다섯, 스위치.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3번째, 손끝부터 발끝까지 눌려주기. 누운 상태로 손을 머리 위로 뻗고 발끝은 최대한 아래로 눌러 내 몸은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늘려줍니다. 누워서 기지개를 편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4번째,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기. 한쪽 다리는 뻗은 상태로 반대쪽 다리는 가슴 쪽으로 당겨 양손으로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위치.
다리를 바꾸어서 한 번 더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5번째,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며 엉덩이가 살짝 들리도록 자세를 유지합니다.
둘, 다섯,
16번째, 한 손으로 반대 다리를 눌러주며 몸 비틀기. 한쪽 다리를 반대쪽으로 90도 정도 접어서 넘기고 반대 손은 뻗은 상태로 지면에 붙이고 고개는 그 손끝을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7번째, 양발 끝을 머리 뒤로 넘기기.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를 머리 쪽으로 과감하게 넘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호흡이 불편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이 동작이 어려운 분은 생략을 하셔도 됩니다. 18번째, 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땅에 지탱하며 허리 들어 올리기. 누운 상태에서 양발을 엉덩이 쪽으로 당긴 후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양팔은 편하게 벌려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모든 동작의 유연성은 개인차가 많지만 그 효과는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연성이 떨어진다고 해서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니니 유연성은 계속할수록 좋아지게 되니 꾸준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오늘 어떠셨습니까?
정리운동을 하니 몸이 가뿐하고 상쾌하네요.
좋죠?
좋습니다.
앞으로 준비운동과 정리운동 꼭 챙겨서 하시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